안녕하십니까, 3D output입니다. 오늘은 Climing 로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팔 부분과 다리 부분이며 밧줄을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는 핵심 부품입니다. Climing 로봇의 머리 부분과 몸통 부분이 출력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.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팔 부분과 다리 부분, 몸통 부분, 머리 두 개의 끈, 꽂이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 홈 부분에 탄성이 있는 고무밴드를 넣어줍니다. 밴드를 다 넣었다면 이제 몸통 부분을 조립하겠습니다. 지지대 3개를 홈에 맞춰 끼워 넣습니다. 몸통 밑부분 홈에 맞춰 끼워 넣어 주신 후 밴드를 한 바퀴 두르고 홈에 맞춰 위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 이제 다리 부분을 조립하겠습니다. 우선 끈을 넣기 전에 라이터로 끈 앞부분을 녹여 뾰족하게 만드시면 홈 부분에 쉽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홈 방향이 45도에서 70도를 향하게 한 후 홈 사이에 끈을 넣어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머리 부분에 밴드를 넣어 주신 후 타이트하게 당겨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.